자, 직선 밖의 한 점에서 이 직선에 수선을 긋는 작도 과정에서 이렇게 원호를 그려야 되는데 그 원호를 그릴 자리조차 없다는 그러한 문제에서 어떻게 작도를 할 수 있을까요? 자, 지금 주어져 있는 이 직선과 평행한 평행, 평행선을 이 점 가까이로 옮겨놓고 작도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옮기고 그렇게 되면 이 점에서 원호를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보조선을 그릴 수 있겠죠. 자, 정확한 작도는 생략하고 손으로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이 직선의 수선이 됩니다. 물론 이것은 여기 용지 밖에 있지만 그대로 이렇게 지나겠죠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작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자, 그것은 그냥 간단합니다. 자, 이것이 두 개가 평행선이기 때문에 이 두 개 각이 동위각으로 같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직선에서 만약에 수선을 그린다라고 하면 위쪽의 평행선에 대해서도 이게 수직이 되어서 수선이 되는 것입니다.